간편식 도시락 BEST 삼. 바쁜 아침, 간편하게 해결하는 건강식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건강한끼 도시락 시즌투 육 종 세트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냉동 보관으로 간편하게 먹을 수 있어 바쁜 일상에 딱임. 메뉴가 다양해서 매일 다른 맛을 즐길 수 있고 영양소도 균형있게 챙길 수 있는 점이 마음에 쏙 들었음. 특히 전자레인지로 간편하게 데워 먹으면 건강한 한 끼 완성이라니. 포장도 깔끔해서 보관하기도 좋고 유통기한도 넉넉해서 안심하고 쟁여둘 수 있음. 다이어트 중이거나 식단 관리하는 분들에게 강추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다즐샵 일품 도시락 십 종 이십 팩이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도시락 종류가 무려 열 가지나 돼서 매번 다른 맛을 즐길 수 있음. 전자레인지에 삼 분만 돌리면 끝이라 진짜 간편하고 바쁜 아침이나 점심시간에 딱 좋음. 밥이랑 반찬 양도 꽤 만족스러워서 포만감 최고임. 특히 닭가슴살 스테이크는 촉촉해서 기대 이상임. 가끔은 조금 짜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이 정도 퀄리티면 가성비 최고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아워홈에 숯불향 바베큐 치킨 덮밥이 있다고 해서 바로 주문해봤음. 일단 포장을 뜯으니 은은한 숯불향이 코끝을 자극함. 전자레인지에 사 분 삼십 초만 돌리면 간편하게 한 끼 해결 가능. 치킨은 부드럽고 양념은 단짠 조화가 완벽해서 집에서도 바베큐의 느낌을 충분히 즐길 수 있음. 떡까지 들어있어 식감도 최고임. 간편하고 맛있는 한 끼를 원한다면 이거 강추. 마음에 드니까 별 다섯 개.